안녕하세요. 팔월은 봄에 심었던 많은 작물들을 다시 심어볼 수 있는 시기인데요. 팔월에 함께 심어서 키우면 좋은 작물을 소개드립니다. 당근과 브로콜리를 같이 심으면 어떻게 함께 자랄 수 있을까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함께 키워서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함께 잘 어울리면서 자라고 브로콜리 사이의 잡초를 당근이 억제해 줄 수 있어서 좋답니다. 브로콜리 모종 사이에 당근 씨를 뿌려보겠습니다. 당근 씨가 좀 더 잘 나올 수 있도록 상토를 조금 깔고 파종을 합니다. 파종할 당시 건조할 때여서 씨앗을 뿌리고 수분 유지를 위해서 잡초를 조금 덮어주었어요. 당근 씨와 브로콜리 모종을 심은 지 이 주가 지났습니다. 습도 유지를 위해서 덮어두었던 잡초가 말라가면서 그 사이로 당근 새싹이 나왔어요. 파종한 지 사 주가 지났습니다. 브로콜리는 슬슬 벌레에 시달리기 시작하는데요. 당근씨가 왕창 뿌려진 곳에서는 새싹이 소복히 나오고 있어서 새싹들을 조금 솎아 주어야 합니다. 브로콜리는 나비 애벌레가 이파리를 다 뜯어먹지 않도록 애벌레를 보이는 대로 제거해 주었어요. 파종한 지 오 주가 지났습니다. 브로콜리와 당근을 심은 지 육 주가 지난 모습입니다. 파종한 지 칠 주가 되었어요. 팔 주차 모습입니다. 브로콜리와 달리 함께 키우는 당근에는 병충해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주말농장 갈 때마다 너무 붙어서 자라는 새싹을 꾸준히 솎아줘야 하죠. 당근 사이의 간격이 최종적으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계속 솎아주면 제법 큰 당근을 수확할 수 있게 됩니다. 브로콜리 사이에서 빽빽하게 커나가는 당근은 흙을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잡초도 막아줘요. 나비 애벌레들이 너무 많아서 브로콜리 아래쪽 잎은 거의 그물처럼 되었어요. 하지만 겨우겨우 극복하고 자라고 있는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 한가운데 생장점이 먹히지 않도록 주말농장 갈 때마다 한 번씩 살펴보고 애벌레가 있으면 제거해줍니다. 당근도 제법 빽빽하게 자라났죠? 당근을 솎아주는 일은 이 주에 한 번 정도 계속 해줍니다. 너무 붙어서 자라고 있는 당근들을 제거해줘요. 이때 수확한 미니 당근의 잎은 샐러드 재료로 활용할 수 있어요. 맛도 향긋하고 모양도 예뻐서 샐러드 재료로 참 좋죠. 아니면 솎아낸 당근을 그냥 땅에 멀칭해도 좋습니다. 지렁이나 달팽이 같은 흙에 사는 동물들의 먹이가 되기도 해서 흙을 비옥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죠. 솎아낸 당근잎은 좋은 멀칭 재료입니다. 파종한 지 구 주가 지났어요. 작은 브로콜리가 드디어 생기기 시작하네요. 당근 중 큰 것을 수확한다면 이때부턴 미니 당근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십 주가 지났습니다. 애벌레 때문에 귀찮기는 하지만 브로콜리 위를 날아다니는 나비는 참 평화로워 보입니다. 당근잎은 벌써 많이 무성해졌죠? 브로콜리 하나를 수확해 보려고 해요. 봄에 브로콜리를 심으면 자칫 수확 시기를 놓쳐서 꽃이 피는 경우도 있어요. 여름에 심어 가을에 브로콜리를 수확하면 이런 걱정이 없어서 좋답니다. 수확하고 나면 곁가지에 있는 미니 브로콜리를 또 크게 키워서 수확할 수도 있죠. 당근이 필요하면 수시로 수확해요. 남아있는 당근들이 더 크게 자랄 수 있도록 계속 중간중간 뽑아줍니다. 당근도 수확하고 브로콜리도 수확하고 함께 심으면 자라는 모습도 예쁘고 수확의 기쁨도 두 배랍니다. 오늘은 팔월에 심을 수 있는 당근, 브로콜리를 함께 심고 키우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